미국의 어떤 기독교 방송에서 일주일에 사 일 이상 성경을 읽는 사람들에게 나타난 변화를 조사했습니다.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. 첫 번째, 과음이 육십이 퍼센트 줄었다. 두 번째, 바람피우는 것이 오십구 퍼센트 줄어들었다. 세 번째, 거짓말을 이십팔 퍼센트 덜하게 되었다. 네 번째, 헌금을 사백십육 퍼센트 더 내게 되었다. 다섯 번째, 복음 전파를 이백이십팔 퍼센트 더하게 되었다. 여섯 번째, 외로움을 삼십 퍼센트 덜 느끼게 되었다. 일곱 번째, 불안한 마음을 십사 퍼센트 덜 갖게 되었다. 여덟 번째, 성경 양육에 이백삼십일 퍼센트 더 참여하게 되었다. 아홉 번째, 부정적인 생각이 삼십일 퍼센트 줄어들었다.